이제 이거는 일반으로 찍은, 이건 나오지 바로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뭐 다른 것 때문에 저 유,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니고요. 여러분들 우리 외환견 많이 키우시죠? 개 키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렇게 그 이해해서 이분들을 위해서 이 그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안녕하십니까? 뭐 이, 이렇게 찍으면은 기분이 보고 보시고 있잖아요. 기분이 좋으신 분도 있고 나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아마. 근데 뭐 기분 나쁘라고 찍은 게 아니고 앞으로 좀 이런 에티켓을 지켜주십사 하는 면에서 에, 이 동영상을 찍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우리 이제 이렇게 보면은 요즘에는 거의 세 명당 한 명꼴로, 이 세 집당 한 집꼴로 이제 개 같은 경우 키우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뭐 산책도 나와야 되고 뭐 이렇게 동네 이런 모실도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럴 때마다 이 그 외환견들이 뭐 아유 너는 여기서 화장실 지키는 외환견이 있습니까? 없죠. 그래서 가다 보면 뭐 대문에 남의 집 앞에 전봇대 이런 데다가 막 그 담벼락에 막 이렇게 막 그 실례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 냄새가 상당히 많이 나요. 그래서 자기 뭐 우리 집 애가 뭐 이렇게 큰 것을 본다든가 뭐 이런 시, 소변을 본다든가 하면 뭐 그런 건 냄새가 안 나죠, 사실이. 근데 남 애들이 또 남의 집에 애들이 싸면은 또 냄새나고 그래요. 그러기 때문에 똑같은 거거든요, 그게. 그래서 저 남의 대문 앞에다가 실례하고 가면은 냄새가 나요. 그야 그거 보면 어떤 집에는 또 뭐 그 소, 그 개, 그 소변도 못, 못 사게 딱 막 그 글씨 써놓고 그러잖아. 여기다 하지 마세요. 여기다 하지 마세요. 써놨어요. 많이 가보면은. 이 지나가다 골목 같은 데 한번 보세요. 개 소변 넣지 마세요 하고 막 이리 그, 저, 저 해놨거든. 그래서 그 왜 그냥 그냥 다니시지 말고 큰 개 키우신 분들은 요런 주전자 있죠. 이런 거. 이런 주전자 하나 갖고 다니신 분들 내가 여러 번 봤어요. 이거는 진짜 에티켓. 이런 분들은 정말 상조, 상을 줘야 돼. 이런 분한테. 정말 잘하고 계시더라고. 큰 개니까 많이 싸잖아요. 그냥 그러면 이제 그 이런 거 들고 다니려면 또 무겁고, 이게 뭐 일 점 팔 리터, 이 리터짜리인데 들고 다니려면 무겁잖아. 그러니까 외양견 이런 거, 이런 조그만 거 하나 갖고 다니면 되죠. 외양견 키우실 때는 집에 뭐 얼마 많이 안 사잖아. 그러니까 하면 이거 이런 거 쭉 좀 실내하면 좀 부어주고 하면 얼마나 깨끗합니까? 보는 사람도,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야, 저분은 상 줘야 될 분이네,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냄새도 안 나고. 그런데 안 하고 다니니 아주 천지백깔이. 응? 그냥 가, 그냥 가. 그리고 물도 마시고 또 그 개가 실례하면 이렇게 좀 뿌려주고 하면 냄새가 안 나잖아요. 이런 것 좀 여러분들 좀 잘 좀 지켜주시면은 서로, 요즘에 묻지마 폭력 많이 나오잖아. 이런 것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. 싸울 일이 없잖아. 그러면 이런 거 잘 지키고 하면 싸울, 이런 거 하나 갖고 다니면 되잖아요. 개가 실례하면 이렇게 피우면 되는데 이런 걸 못 합니까? 남이 봐도 멋있게 보이잖아. 저분 대단한 사람이라. 근데 안 한 사람들이 더 많아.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 이렇게 하고 다니는 사람이. 어떤 분은 또 이제 그 먹는 이렇게 물통에다 메고 다니면서 이렇게 뿌리신 분도 계시고. 그러니까 열 명에 한 명 정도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열 명에 이제는 열 명 다, 예? 열 명에 열 명 다 좀 갖고 다니셔가지고 좀 뿌려주세요. 왜 그러냐면 그 냄새가 많이 나요. 여름에는 더. 겨울에는 조금 뭐 얼어버리고 하니까 이제 그렇지만은 여름에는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. 이게 그러니까 좀 이런 것 좀, 좀 지켜주세요. 당연히 하는 것처럼 뭐 막 남의 대문 앞에다 실례하고 있는데 어 그래 그래 해라, 어디 다른 데 가서 좀 하게끔 하든가 해야 돼. 하려고 하면 무조건 하라고 그러면 안 된다. 이건 딱 보고 있거든요. 우리가 한 사람도 이렇게 그거죠. 이렇게 하려면 이쪽 가서 누워라 그렇게 하는 사람이 한 사람, 차라리 하수도에다 누우라 하든가. 지렁가다 보면 하수도 많잖아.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에티켓 좀 잘 지켜주셨으면은 바람입니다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앞으로 좀 여러분 이런 거 좀 하나 갖고 다니면서 좀 개가 실례하면 좀 버려주세요. 그럼 서로 좋잖아요. 누이 좋고 매부 좋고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오늘도 이렇게 저희 채널에 들어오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또 여기까지 좀 찍겠습니다. Thank you. 응? 왜 안, 안 착해져?